사. 빚과 보증, 소규모 상속에서도 상속포기, 한정승인을 고민해야 하는 경우. 안녕하세요. 디에이치 세금연구소 이동호 세무사입니다. 재산이 오억도 안 되는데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다가 뒤늦게 빚, 보증이 드러나 크게 곤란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부모님 명의 카드 대금, 사업상 채무, 보증 채무 등은 처음에는 잘 보이지 않다가 사망 후 몇 달이나 몇 년이 지나서 소송, 독촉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속은 민법상 재산뿐 아니라 채무도 함께 승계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규모 상속이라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사망 시점 기준으로 재산보다 빚이 더 많거나 향후 손해배상 보증 이행 가능성이 큰 상황이라면 애초에 상속포기, 한정승인을 검토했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법원 기한 통상 세 개월이 지나간 상황이라면 선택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소규모 상속일수록 재산 많지 않으니 괜찮겠지가 아니라 빚과 보증부터 먼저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오억 이하 소규모 상속이라고 해서 세금과 무관한 것은 아닙니다. 상속세가 실제로 부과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도 사전증여, 보험금, 해외 재산 합산, 빚과 보증, 상속 후 취득세, 양도세, 보유세까지 함께 보지 않으면 나중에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소규모 상속은 법적으로는 세금이 거의 없지만 설계를 잘못하면 손해보는 구조가 되기 쉬운 구간입니다. 우리 가족의 상속이 정말로 세금 채무 리스크에서 안전한지 상속 구조와 사전증여, 부동산, 금융자산 구성을 한번 점검해보고 싶다면 미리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